7월 20일 나의 승리가 되시는 아버지여, 오늘도 새로운 아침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나의 몸도 새롭고 나의 마음도 새롭고 무엇보다 나의 영혼이 더욱 새로워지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어느 때보다 더 커지게 하소서. 내가 이전에 가장 주님을 사랑하고 갈망했던 그때보다 오늘 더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을 생각만 해도 나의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오늘 나의 해야 하는 일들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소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하시는 것과 같게 하시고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행하게 하소서. 일의 안 좋은 면만 생각하느라 주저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께서 열어주신 또 다른 길을 생각하며 새 소망을 갖게 하소서. 오늘 내가 기도해야 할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가 돌보아야 하는 사람들, 내가 지켜야 하는 사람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을 향해 하나님의 손이 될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여 주소서. 나를 위해 죽으심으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